짠. 생각해보면 카자흐스탄에 던킨이 없다? 그치?
던킨이 뭐야?
던킨 도너츠. 지금 먹는 거. 크리스피 크림은 있는데. 우리는 오늘 서울에 올라갑니다. <laughs> 쪼마는 회사에 가야 돼가지고 서울 가고, 저랑 한나는 출판사 미팅으로 갑니다.
누구야, 우려?
한나부지가 저걸로 리본을 묶겠다고 그래가지고. 됐어요? <laughs> 서울로 갑니다. 출발.
몰라? 재밌는데?
뭐가 그렇게 재밌어?
이거.
너무 해보고 싶어?
한 번만 떨어져도 안 할 거야.
한 번 해서 이거 못 뽑아, 한나야.
한번 해볼게. 하지마. 첫 번째로 고르는 거는 먹을 거야.
진짜로 한 번만 할 거야?
약속.
진짜로?
새끼손가락.
<laughs> 뭔데 이거 할 거야?
해봐.
알았어, 한 번만 해봐. 이거야, 확실해? <laughs> 1,000원에 한 번이야.
1,000원에 한 번이야?
<laughs> 너무 비싸지? 해보니까 어때? 이게 잡지도 않지? 그래, 사기야. 가자.
여기 자전거 길입니다.
산책 안 가.
예.
아, 시골에서
참. 하나 여기다 짐 놓고 우리 바로 나가야 돼. 야, 붕어빵 찾았는데. 우리 한나 붕어빵 엄청 먹어보고 싶었잖아. 한국 붕어빵. 그치? 그래,
어떻게 하는지 구경하고 냄새도 맡고 싶어.
알았어. 그럼 냄새 맡고 있어.
붕어빵.
아, 맛있다. 맛있다. 뜨거? 맛있죠? 알았어. 성수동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hot place라 그러는데 나 처음 와봐. <laughs> 소금빵 먹으려고 줄 선 거 봐. 와. 도토리 캐리커처 엄청 유명한데, 어머 이거 뭐 묻었네? 엄청 유명한데 와보고 싶었는데 와서 너무 기뻐요.
<laughs> 안녕하세요.
낯설다. <laughs> 외국 얼굴을 하고 한국말 하니까 너무 낯설다. 어머님이 한국말을 계속 가르치셨나 봐요.
네, 한국말 잘해요.
멋있으십니다, 어머님.
와, 한나야 너무 예쁘다. 응? 마음에 들어?
응.
안 됐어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정신 차려보니까 올리브영 팝업 스토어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뭘 사면은 뭘 키링을 만들 수 있다 그래가지고 키링을 만들게 하기 위해서 화장품을 <laughs> 샀습니다. 어차피 필요해서 클리오 거 좋아요. <laughs>
무섭다, 머리.
무섭다잉.
왜?
그래? 고급스러워 보여? 진짜로? 힙해 보이냐?
한번 해보시겠어요?
와, 하나 해보자.
아기랑 같이 하면 너무 예쁠 것
네.
해볼래.
같아요.
해보자, 한나야.
좀 목걸이.
그러네, 목걸이가 나왔네. 너무 웃긴다, 이거. 갈수록 과감해져. 기가 막히게 나왔다. 이게 베스트다, 베스트, 한나야. 여기가 성수동 핫플이라 그래서 찾아와 봤습니다.
이것 보세요. 엄청난 개예요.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게 핸드크림이라고? 그냥 개뼈다구 아니야, 이거? 퍼퓸 본? 개뼈다구인데 향수래.
어떡해요?
뭐야, 이게. 무서워? 엄청 멋있잖아.
우와, 진짜 높다. 지금 몇 층이야?
엄마가 흑백요리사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지금 흑백요리사 나오는 식당 가는 거야. 굳이 굳이 찾아왔습니다. 흑백요리사 나오는 식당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나 이렇게 썼다.
평일에 와서 줄 많이 안 섰습니다. 30분도 안 섰습니다.
아무디, 아무디, 아무디.
백짬뽕. 한나 거는 짜장. 한나 짜장면 비비는 거 알지?
아.
한나 엄청 맛있게 먹네? 맛있어?
응.
다행이다. 안 자극적이면서 술술 넘어가는 맛이다. 엄마 한나 짜장면 먹어봐도 돼?
응.
먹어봐. 색깔이 연해. 짜장면 맛있는데? 짜장면 더 맛있는데? <laughs>
냠냠냠.
어휴. <laughs> 한나 맛이 어떠셨습니까?
생생한데.
<laughs> 백짬뽕보다 짜장면이 훨씬 맛있었다. 한나가 원래 짜장면 한 그릇을 다 못 먹거든요. 다 먹었어. <laughs> 짜장면 진짜 맛있어. 스토케 유모차.
이렇게.
이게 다 접은 거야?
그래.
카자흐스탄까지 들고 갈 수 있겠어요?
어쩔 수 없지. 애기 인형 하나 넣을까? 내가 완벽한 미친놈처럼. 동네 미친 아저씨. 남편을 더 사랑해. 카메라 더 사랑해.
지금은 카메라. 자기 되게 예쁘게 나온다. 예쁘게 나온다. <laughs>
왜 이래?
예쁘게 나오는 모드를 해놨어. 어때?
봐, 다크서클 보이잖아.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어?
사실이잖아.
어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
조금만 더 밝았으면 좋겠지.
아, 그래? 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요번에 산 거야?
나 왜 이렇게 뚱뚱하게 나오냐?
아니, 임신했는데 그럼 뚱뚱하게 나오는 게 정상이지. 참, 하여튼 너도 앵간하다. 임신했는데 날씬하게 나오길 바라는 게 말이 되냐?
내가 고민 고민 하다가 당근에서 이걸 샀습니다. 이게 새 거를 사면은 15만 원 정도, 12만 8천 원인가? 벌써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했어. 이렇게 한 다음에 애기가 잠들어. 내려놔야 되잖아. 내려놓으려면 여기 찍찍이를 떼야 돼. 이러면 애가 깬다고. 봐봐, 이 소리가 너무 커. 치명적이야. <laughs> 이거는 진짜 쪼마한테 욕먹고 엄마한테 욕먹으면서 산 건데, 진짜 한나가 대단한 찡찡이었는데 적어도 3분에서 최대 30분. 30분 보는 날은 진짜 너무 기쁜 날이었지. 나 아까 그 하얀 옷이 너무 뚱뚱해 보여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요. 내가 미쳐가지고 카자흐스탄 가지고 가고 싶어서 주문한 내가 좋아하는 고래서 어묵, 부산 어묵, 유부초밥, 순두부찌개 양념. 흥분해서 이거 세 봉지나 시켰네. 미쳤다. 아씨. 이거는 어린이용 오메가3인데 저번에 한국에서 가져가서 하나 두 박스 먹여봤거든요. 너무 잘 먹어. 너 이거 기억나지 않나요? 이거 그 젤리잖아.
아,
이거 두 박스 하나 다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또 가져갑니다.
아, 잠깐만.
이거 진짜 잘 먹어요. 카자흐스탄이 내륙 국가라서 해산물이 챙겨 먹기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완전 아버지 닮아서 육식맨이라서 <laughs> 한나도. 그래서 오메가3 꼭 챙겨 먹여야 되는데 제가 막 이것저것 먹여봤는데 젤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먹을 땐 괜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비린내 조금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한나가 죽어도 안 먹는 거야. 그렇게 아까워서 내가 먹는데 내가 먹어도 비려. <laughs> 그래서 결국에 안 먹게 되는 거야. 너무 돈 아깝잖아요. 근데 얘는 진짜 안 비려. 이건데 얘가 약간 살짝 요구르트 느낌이 나는 오렌지 맛이야. 이렇게 포장돼 있거든요. 이렇게 포장돼 있고 뿅 이렇게 나와요. 젤리가 이렇게 생겼어. 나 무슨 맛이야?
솜사탕 맛.
솜사탕 맛 같아? 애가 혹시 이거 안 먹을까봐 걱정이 되시면은 이런 게 있어. 체험팩. 이거 주문하시면 이런 게 같이 오거든요. 그러면은 이거를 까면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 그러면은 일단 이거를 먹여보고 엄마가 우리 엄마 코 곤다. <laughs> 여기 이렇게 주문하시면 이 체험팩이 같이 와요. 그러면은 이 체험팩 먹여보시고 안 맞으면은 이제 새거 반품 가능하다고 하니까 좀 합리적인 것 같아. 임산부인 저도 같이 먹고 있는 제품인 만큼 추천드립니다. 도착! <laughs>
유칼립 쥐를 잡을 땐 번개처럼 빨라. 가만히 지켜본다. 개미 개벌레 사냥 당했다.
너무 슬퍼.
아까 слушато не слышно нехорошо. 사람이 듣는 소리보다 훨씬 더 높고 가는
자, 우리 차례입니다.
대장원이 뭐야?
안나 어때? 맛있어? 이게 그 유명한 실비김치입니다. 입에서 불난다.
왜?
김치 때문에. Good morning. 우리 친정집에서는 영상을 찍기가 너무 힘들어요. 할아버지가 귀가 잘 안 들리셔가지고 하루 종일 TV를 엄청 크게 틀어놓으세요. 그래도 한번 찍어보려고요. 지금 쪼마가 비행기표 바꿔서 다시 가는 바람에 우리 호캉스가 다 취소됐습니다. 무슨 롤케이크가 나.
할아버지 불 켜는 걸 못 참으시는 분입니다. 다 끄셔야 돼요. 온 집안에 불을. 한나가 봐도 귀엽지 않니? 이 곱슬이? 너무 귀엽잖아. 자, 이제 또 다른 소음의 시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외할아버지와 친정어머니 소음 대격돌. 오늘은 한나가 한국 와서 하고 싶었던 것들 싹 하루에 몰아서 다 해주기로 정한 날입니다. 두둥.
자, 잡았다!
<laughs> 짠!
엄마 고마워서. <laughs> 고마워.
엄마 고마우세요? 한나의 오랜 염원인 코인 노래방에 가고 있습니다. 한나 그렇게 좋아?
가자. 얼마나 노래 잘하나 한번 가보자.
아, 아이브 노래 66개. 이야! 100장.
우린 지금 밥 먹으러 왔습니다. 뭘 먹을까요? 비보바보. 삐비, 여보세요. 김밥은 언제 나오고 그리고 엄마는 언제 오는 거지?
엄마 왔어. 뭐 찍고 있었어? 저는 얼큰한 거 땡겨서 소곱창 쌀국수 또 시켰습니다. 너무 커?
그냥 뽑.
그냥 뽑기도 안 되고 인형 뽑기도 안 돼.
왜?
응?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한나 저번에 했을 때 마지막이라고 약속했잖아, 그치?
뽑기. 하지만 그건 인형 뽑기의 약속이었고 이제 그냥 뽑기.
어. 그냥 뽑기가 하고 싶어? 근데 안 돼, 안 돼.
그럼 아예 나한테 아무것도 해주지 마. 난 필요 없어, 사실.
한나 지금 엄마가 뽑기 안 해준다 그렇게 엄마한테 못된 말 하는 거야? 한나가 엄마한테 그렇게 못된 말 하면 엄마가 뽑기 해줄 것 같아? 안 해줘. 엄마가 안 된다면 안 되는 거야. 얌전히 앉아있어. 네, 울어도 소용없어.
우리 다가 괜찮거든?
아, 끝이었어? 알았어. 가자. 아, 열렸다. 들어가. 주삼이랑 닮았어, 고양이가? 안녕, 야옹아. 냄새 맡아볼래?
<laughs> 아, 귀여워. 애교쟁이구나. 얘도 애교쟁이야.
자는데 머리 올려도 된대?
얘는 말고 다른 애.
아, <laughs>
공격할 수 있어요. 몸통만 이렇게 잡으면 돼요. 넓게 잡아.
한나 안 무서워? 진짜 안 무서워? 한나 겁도 없어.
베리
조금. 온다 와. 와, 온다 와. 아.
머리랑 꼬리 안 잡으면 돼요. 무릎에 놓고 봐도 돼요, 그냥.
우리 한나 진짜 겁도 없다. 뭐요?
74.
74? 저희는 예정이 없이 급하게 <laughs> 인천으로 갑니다. 저 혼자서 한나랑 둘이 이 짐을 끌고서 카자흐스탄까지 갈 겁니다. 미친 짓이지요. 아주 미친 짓입니다. 원래 의도한 바는 이런 게 아니었는데 유모차도 조만간 끌고 가고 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아, 여사님 애기 나면은 알마티에 와주시기로 했습니다.
나는 산후조리를 해본 적이 없는데 산후조리를 하러 갑니다.
그러면
엄마가 오래 살아야 돼. 엄마는 외할머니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산후조리를 못했잖아, 아예.
못 받았어 아예?
못 받았지.
하여튼 다음에는 이제 어머니 알마티에서 만나는 걸로. 비행기표 사줄게. <laughs>
다음부터 한 달만 안 자르게. <laughs> 알았지?
그래요.
고생했다, 고생했어.
엄마 고생했지. 그래요.
아니요.
이 할머니 우시네 또. 우리는 내일 출국인데 내일 아침이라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인천공항에 있는 호텔에서 묵고 갈 거예요.
자세히 봐요. 눈 크게 뜨고 제가 날아다닐 거예요. 10초. 1, 2, 3, 4, 5, 6, 7, 8, 9, 10. 1, 2, 3, 4, 5, 6, 7, 8, 9.
어때? 우리 방 마음에 들어? 넓다. 그치?
역시 캔다가 최고야!
재밌죠? 이 호텔 수영장 잘 돼 있네요. 그래도 나름 호캉스 흉내는 내고 가는 것 같아요. <laughs> 다 놀았어요?
네!
내일 또 올 거야?
Yes!
수영 후 먹는 컵라면이 꿀맛입니다.
그래, 꿀맛이야?
<laughs> 정말 맛있을 때 꿀맛이라고 그래. 우리의 한국 휴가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남들은 태교 여행을 괌 같은 데로 가는데 저는 태교 여행을 한국으로 갔습니다. <laughs> 아기 낳을 때까지 아마, 그리고 낳고 나서도 한참 동안 해외여행은 못 가겠네요. 내년 겨울에 가능하다면 한국에 오는 걸로. 애기 낳고 애기 데리고.
What?
그때쯤이면 애기가 한 6개월, 5개월 되겠을 테니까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부터는 다시 카자흐스탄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여러분, 제 귀걸이 봐요. <laughs>
뭐가 그렇게 웃겨?
이거 꼭 유튜브에 넣어야 돼? <laughs> 아니, 아니, 정말 할게 있어.
정말. 주세요. 아줘.
이거 봐요. <laughs> 사랑해요. <laughs>